해리쌤과
쑥샘이 함께하는
신나는 작도! 오늘은 삼각형의 오심작도 마지막 수심을 작도해 봅시다. 매쓰온매쓰 교구활용수학 도형작도 F 단계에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수심은 주어진 삼각형의 각 꼭지점에서 대변에 내린 수선들이 만나는 점을 말해요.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요? 먼저 꼭지점 기역을 중심으로 하는 반원을 그립니다. 이때 대변인 변 니은 디귿 위에 두 교점이 생기도록 합니다. 이 두 교점을 이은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리면 바로 수선이 그려집니다. 꼭지점 니은에서도 마찬가지로 대변 기역 디귿에 두 교점이 생기도록 반원을 그려주고 또 두 교점을 이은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찾아주세요. 꼭지점 디귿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수선을 찾으면 세 수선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수심. 그런데 수심의 위치는 삼각형의 종류에 따라 달라요. 예각삼각형은 삼각형의 내부에서 수심을 찾을 수 있는데 직각삼각형은 직각의 꼭지점에, 둔각삼각형은 삼각형의 외부에 수심이 있어요. 우리 함께 확인해 볼까요? 먼저 직각삼각형부터 살펴볼까요? 꼭지점 기역의 대변은 변 니은 디귿. 그런데 이미 이루고 있는 각이 직각. 꼭지점 니은의 대변은 변 기역 디귿. 어차피 직각이죠. 이미 두 수선이 만난 점은 꼭지점 디귿인데요. 꼭지점 디귿의 대변 기역 니은에도 수선을 내렸을 때 점 디귿을 지나는지 확인해보니 역시 지나네요. 정말 직각의 꼭지점이 수심이었습니다. 우리 둔각삼각형도 확인해 볼게요. 꼭지점 디귿의 대변 기역 니은에 수선을 먼저 그려주고 꼭지점 니은의 대변 기역 디귿에 교점이 생기기 어려울 때는 연장선을 그려서 반원을 그리면 된답니다. 그럼 꼭지점 기역에서 그려지는 수선도 찾을 수가 있겠죠? 이때 세 수선은 직각의 꼭지점 뒤쪽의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삼각형 외부에서 수심을 찾았습니다. 삼각형의 오심작도 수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그럼 또 다른 작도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